안녕하세요. 꽃이 좋아 story입니다. 이제 중부지방은요, 장마가 끝나갔고요. 무더운 더위가 시작되었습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빌라 옥상이에요. 여기서 하늘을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. 옥상에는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여름에 강한 식물을 키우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썬그로벨이 여름에 아주 강하지요. 작은 장미도요, 봄에 심었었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중간에 흰가루병이 살짝 와서 약을 좀 뿌려줬더니 튼튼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제라늄 중에서는 리갈게 제라늄이 여름에 강했어요. 여기도 장미예요. 색별로 심었었거든요. 여름이라 제라늄이 휴면기로 재미가 없어질 때 옥상 식물이 있으니까 재미가 있습니다. 핑크 장미와 노란 장미가 제일 잘 크더라고요. 꽃이 쉬지 않고 계속 피고요. 노지 활동도 되니까 옥상에서 키우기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작년에 산 칼라디움인데요. 다시 올라왔어요. 구근 식물인데 습하고 더운 걸 좋아해요. 햇빛을 많이 받아야 무늬가 뚜렷해지고 선명해집니다. 작년 십일월에 빌라로 이사와서 처음 겪는 여름이라 옥상에서 어떻게 키워야 할지 걱정이 됐는데 어떤 식물을 키워야 할지 지금은 경험 중에 있습니다. 한 해가 지날 때마다 더 좀 더 나아지겠지요. 이제 실내 제라늄들을 보러 가볼까요? 실내에서는 확장형 거실에서 키우고 있는데요. 여기서 처음 맞는 여름이라서 하루에도 몇 개씩 무름병으로 안녕하고 있습니다. 약한 삽목이들이 대부분 무름병에 잘 걸렸어요. 아무래도 뿌리가 덜 내렸고 약하니까요. 무름병이 오는 곳도 다 다릅니다. 아래쪽에 생겼거나 아니면 완전히 전체가 무름이 왔고요. 그리고 음, 절단한 부위가 또 잘 아물었다가도 이렇게 무름병이 생겼습니다.
그래도 빨리 발견하면 위에 삽수라도 얻을 수가 있어요. 이제 여름을 대비해서 삽목을 덜 해야겠습니다. 버리긴 너무 아까우니까 실험 삼아서 물꽂이라도 해야겠어요. 무름병에 걸린 제라늄 중에 삽목이 가능한 게 있고 가능하지 않은 게 있습니다. 알코올 솜이나 과산화수소로요. 잘 닦아주고요. 그리고 잘라볼 건데요. 위쪽에 깨끗한 부분만 잘라주려고 합니다. 괜찮아 보여도요. 절단면의 물관을 잘 살펴야 돼요. 음, 물관에 검은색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삽목이 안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이게 계속 잘라 보는데도 계속 물관에 검은색이 보여서요. 음, 위쪽도 살짝 검은 게 보입니다. 이건 버려야겠어요. 다른 것도 잘라봤는데요. 어, 이거는 깨끗합니다. 이렇게 검은색이 없어야 삽수를 쓸 수가 있어요. 삽수 두 개를 건졌습니다. 십이 호 화분에서도 이렇게 검게 무름병이 왔는데요. 이렇게 밤새 갑자기 없던 무름병들이 생기곤 합니다. 여름이라 삽목도 잘 안 되긴 하지요. 그래도 버리긴 아까우니까요. 삽목을 해봐야겠습니다. 한번 살려봐야겠죠? 이렇게 물관까지 검은 거는요, 그냥 버려야겠고요. 자, 이제 점점 더워지는 여름이라서 이렇게 무름병, 마름병으로 빈 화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저희 집만 그런 거 아니죠? 저희 집은 안녕한 제라늄들의 이름표가 이렇게도 많아요. 이사 온 지 일 년도 안 되었으니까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가는 경험이라고 좋게 생각을 해야겠습니다. 제라늄의 빛이 부족해서요, 식물등을 구입을 했습니다. 필립스 건데요, 후기가 좋더라고요. 근데 많이 무거워요. 이건 스탠드입니다. 여기다 껴주려고요. 튼튼하고 또 조립도 쉽다고 하네요. 그럼 조립을 해서 보여드릴게요. 좀 빠르게요.
자, 이렇게 식물등을 설치하고 보니까 너무 좋으네요. 진작에 살 걸 그랬나 봅니다. 엘이디 등을 쓰고는 있지만 식물등 엘이디 등은 처음 써봅니다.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궁금했거든요. 여기 스위치가 있어서 켜기도 편하네요. 이제 식물등이 있으니까 부족한 빛 역할을 잘 하겠지요. 생각보다 넓게 빛이 비춰지네요. 이렇게 들어 올리면 높은 곳에 있는 제라늄도 비출 수가 있습니다. 단점은 필립스 등이 좀 무거워서요. 고개가 자꾸 처지지만요. 좀 더 가벼운 식물 등을 쓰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 멀리까지도 비춰볼게요. 앞쪽이 환하게 잘 보입니다. 이제 식물등도 있으니까 제라늄이 좀 더 잘 크겠죠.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었으니까요. 제라늄과 식물등 가드닝에 더 신경을 많이 써야겠습니다. 무름병 조심하시고요. 더운 여름 건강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시원한 하루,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